오늘은 크게 여러분 세 사람이 등장합니다. 단 지파 사람들이 등장하고요, 라이스에 사는 미가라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레위인 제사장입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일까요? 안타깝지만 이 세 사람 중에 올바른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먼저 여러분, 단지파 사람들 우리가 좀 보겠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정복하는 것이 너무 어렵다고 생각해서 자기 맘대로 유업을 바꿔버린 겁니다. 또한 여러분, 단지파는 다른 사람의 것을 강제로 뺏는 이 일을 전혀 주저하지도 않고 실행했습니다. 이들이 탐했던 물건이 뭡니까? 신상이죠. 단지파는 믿음도 없었습니다. 최소한의 도덕이나 윤리도 없습니다. 헛된 것을 향한 열심을 품고 열심히 일한 뒤에 헛된 것을 향한 열심의 열매를 취하고 있던 겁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미가라는 사람을 한번 보겠습니다. 미가는 우리 가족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고 우리를 부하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신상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자기 집을 위하여 하나님께 빌어달라고 제사장까지 고용했습니다. 레위인 제사장. 미가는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받을 복, 기복적인 것에만 관심이 있는 겁니다. 미가도 단지파 사람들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헛된 것을 향해서 열심을 내며 헛된 열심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고 있었던 겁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레위인 제사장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레위 제사장은 한 지파의 제사장으로서 사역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한 사람에게 고용되어서 제사장 역할을 수행했죠. 뿐만 아닙니다. 단 사람들의 제안에 미련 없이 미가의 집을 떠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원칙대로가 아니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신이 하고 싶은 대로 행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 단지파의 모습을 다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단지파 사람들은 애초부터 분배받은 땅이 아닌 다른 곳에 가서 폭력과 약탈을 일삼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죠. 사람들을 죽이고 불태운 다음에 했던 일이 뭡니까? 그 라이스 땅에 거주하며 살면서 그 땅 이름을 라이스에서 단으로 바꿉니다. 자기들의 부끄러운 일을 가리기 위함입니다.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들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습니다. 어떤 때에 우리는 헛된 열매를 맺는 겁니까? 자기 생각에 옳은 대로 행하며 헛된 일에 열심을 낼 때 우리는 결국 헛된 열매를 맺게 된다고 하나님은 한탄하시며 우리에게 돌아올 것을 부탁하고 계신 겁니다.
오늘 이 단지파와 관련된 세 부류의 사람들의 모습이 우리들의 열심 있는 모습은 아닌가? 여러분, 영적 점검을 해보십시오.